꿈은 요리사입니다. 요리사가 왜 되고 싶냐면 사람들이 기뻐하고 행복하고 맛있게 먹고 제가 사람들한테 아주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앞으로 2023년도에 우리나라의 거의 절반의 호텔에서 우리 선생님의 음식이 시연할 건데 무료 배식을 해드린다고 해요. 근데 차려지는 그런 모든 그 규모가 얼마 안 들어요. 예, 한 10조 정도 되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다 이루셨어요. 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사인, 사인. 자, 지금 이제 우리 꿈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요. 자, 요번에는 좀 마지막이니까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냥 가면 음악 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자, 혹시 여기 있는 분들이 꿈을 향해서 한번 크게 나의 마인드를 표현해 주실 분 있으십니까? 춤으로? 춤으로? 아니면 소리로? 할 수 있어요? 기분 좀 해보세요. 뭘로? 자, 좀 음악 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춤, 춤. 쑥스러워.
어떻게? 춤으로? 안 해요? 춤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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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혹시 부모님 중에 누가 있습니까? 부모님 중에 누가 있습니까? 오늘의 이 축제적인 분위기를 꾸며줄 부모님 없어요? 아쉽네요. 자, 잠깐만요. 제가 10억 드리려고 했는데 기회는 지나갔어요. 자, 큰 박수로 다 행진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내려가세요.